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막 이렇게 따닥따닥 거리면서, 그죠? 그러면은 하루의 일진을 망쳐버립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장사를 하고 영업하는 집에는 만약에 이렇게 물건을 바꾼다든가 뭐 이런 것이 있으면은 좀 오후 시간으로 가시는 것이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 장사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좀 준비했습니다.
네. 네.
실제로 장사를 하고 계시는데 아, 왜 이게 나만 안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망하기 직전까지 가신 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 말씀 해주세요.
장사라고 영업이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이런 집에 이제 우리가 고객으로 가게 되잖아요. 뭐 음식점이 되었든 어떠한 어떤 직종이든 뭐 옷장사가 되었든 뭐 여러 가지 어떤 직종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첫째 고객으로 가시는 분들이요, 영업이라고 하시는 그런 장소를 가시면 우리가 이제 그 물건을 사든지 뭐 이렇게 해가 오잖아요. 그리고 그게 이제 가장 최소한의 기본 예의라는 것이 있어요. 어떤 것이냐. 물건을 만약에 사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아, 이거 좀 바꿔야 되겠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영업이라고 하는 곳이고 장사를 하는 곳은 거기에는 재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그곳에는 사람이 많이 드나드는 곳이죠. 그 다음에 하루의 일진이 오전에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어떻게 조금 이렇게 그 성미가 너무 급한 사람이 되었던 어떤 경우에는 막, 막, 막 새벽부터 아침부터 있잖아요.
네.
그 집 문 열기도 전에 어쩜 거기 앞에 가가 차, 차 대고 있는 사람도 있어. 그래가지고 샷다 문을 올려가지고 문 열라고 하는데 거기 가가지고 그 물건을 바꾸겠다고요. 그러면서 그러면은 이 장사하는 사람이 굉장히 참 기분이 언짢아지겠죠. 아침에 문 열자 말자 어?
음,
첫 손님으로 오는 사람이 이 물건 마음에 안 드니까 그것도 그냥 막 그냥 점잖게 그러는 게 이게 또 싫고 저것도 싫고 막 이렇게 따닥따닥 거리면서, 그죠? 그러면은 하루의 일진을 망쳐버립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장사를 하고 영업하는 집에는 만약에 이렇게 물건을 바꾼다든가 뭐 이런 것이 있으면은 좀 오후 시간으로 가시는 것이 좋아요. 그 사람이 하루 종일 장사를 해야 돼. 장사를 하면서 그 영업을 하고 있는 장사 주인이 하루의 기분을 그냥 망쳐버리면은 그 다음에 있어서 재수가 완전히 막혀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심적으로 우리가 정말 이렇게 그 하루 일진을 망쳐버리면은 그분은 하루 재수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물건이 되었던 이런 것은 조금 오후 시간 좀 느지막해서 그렇게 가시는 것이 좋고, 근데 이제 우리가 밥을 사 먹든지 막 이러는 장사집이고 뭐 물건을 팔든 이런 곳인데 어쩐지 이렇게 막혔던 저렇게 막혔던, 예전에는 그렇게 잘 되던 곳이 우리 집이 지금 이렇게 뭐가 막혀가지고 그렇다 그러시면은 어, 이 주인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우리가 이제 뭐 신문지 같은 거 있습니다. 신문지 아니면은 뭐 창호지 같은 거 길쭉하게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가지고 신문지를 똘똘똘 하면 이렇게 길, 길어지잖아요. 이런 거를 불을 확 질러가지고요. 이렇게 온 가게를 한번 휘두르는 거야.
어, 쑥 한 바퀴 돌듯이 이렇게, 예.
그렇죠. 이제 그걸 이제 그리고 둘러낸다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불기운으로 한번 확 갖다 둘러내서 바깥으로 확 갖다 던지는 거야. 그러고 나서 어, 들어오는 그 현관 입구에, 그죠? 현관 입구에다가 조그마한 소금 단지를 하나 두세요. 소금 단지. 소금은 모든 부정을 쳐주는 어떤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 이 집에 따라들고 묻어드는 어떤 그런 기운으로 인해서 어, 손님이 끊어졌을 경우에 어떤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고도 좀 뭐가 좀 안 그렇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짬밥이라는 게 있어요. 짬밥. 그래서 밥, 밥이 이제 식은 밥이 있잖아요.
네네.
식은 밥에다가 뭐 김치가 되었던 고춧가루가 되었던 소금 같은 거를 물에다가 이렇게 저벅저벅 저벅저벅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걸 이렇게 요만한 대접 같은 데 큰 데다가 만들어서 들고 이렇게 이렇게 영업장을 한번 이렇게 휘두르는 거예요.
음. 음. 음.
쭉 휘둘러서 그 현관 바깥에다가 딱 두시는데, 두실 적에 막걸리를 같이 한 병을 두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우리가 모든 일은 인간한테서 난다 그러잖아요.
음.
인간을 타고 따라서 드는데, 이렇게 장사가 잘 되던 집에 안 되는 경우에 따라들고 묻어들었는 어떤 흉한 기운, 어쩐지 어 만약에 오전에 그런 사람이 와가지고 기분이 팍 상했다.
네.
그럼 이런 방법 굉장히 좋은 방법이야. 아침에 어떻게 대문 열자 말자 장사집 문 열자 말자 그런 이상한 손님이 와가지고 물건 바꿔달라고 말이야. 그러다가 막, 막 싸움을 했다.
음. 네.
그러면 속이 굉장히 상하거든요.
그죠.
그럴 적에 이런 방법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음.
그러면은 여러 가지 어떤 그분의 어떤 구설과 악담과 이런 것 때문에 내가 막 굉장히 속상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 집에는 이 사업을 일으키는 사업의 대감이 있으시고 터주에 있는 터주의 대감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런 정말 좀 이상한 사람이 왔, 왔고 나면, 왔, 왔다 가면은 기운이 팍 갖다 다운이 돼버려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게 기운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요? 우리가 기분이 즐거울 때는 어떻습니까?
네.
노래가 막 콧노래가 나오는데 기분이 다운되면 눈물을 흘리잖아요.
그렇죠. <laughs>
가슴이 아프고 그렇잖아요. 이 기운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업장에 재수가 있다 없다 굉장히 중요해요.
음.
어떤 경우에 뭐 저희도 그런 경우를 느꼈습니다만은 어 조금 조용하던 집에 저희들이 어떻게 예, 예, 가면은 막 사람들이 확 갖다 몰려오는 그런 경우도 있고, 예, 예.
음. 음, 한 방에 우르르 오는 경우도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재수를 땡기고 말고 하는 그런 장사집 굉장히 이렇게 가실 적에 조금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영상을 혹시 시청하고 계시는 많이 힘드신 우리 자영업자 여러분들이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새암영신당 선생님께서 열심히 응원하시고 도움을 주신다니까 꼭 영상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